실제 중산층 중에서 우리나라 가구 자산을 봤더니 70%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채도 있죠. 가구에서 부채 빼니까 순자산이 원이에요. 월급 한 10만 원. 대한민국 70%, 80%의 임금 근로자의 현실이란 말이죠. 요게 실제로 저축도 하고 영화도 보고 여행도 가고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소득이에요. 전체 인구 상위 30%만 굉장히 다르죠. 요게 우리나라의 가구당 소득의 현실이다. 여기에서 이른바 우울증 걸리겠다, 걱정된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나 직장을 가지고 싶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어디에 취업하고 싶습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1, 2순위를 통합해서 봤습니다. 2020년 중소기업 중앙회 통계조사이고요. 취업을 희망하는 기업 물어봤더니 공기업, 대기업, 중견기업. 자, 대부분 이쪽을 지원합니다. 중소기업, 자영업, 외국계 기업 별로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사람에게 다시 물었어요. 향후 취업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 어디일까요? 물었더니 네, 중소기업이 68.6%. 청년 구직자들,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들, 공기업, 대기업을 가장 선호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중소기업 취업 가능성을 가장 높게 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내가 월급쟁이로 일을 해요. 직장인으로 일을 합니다. 근로소득을 내가 벌어야 될 거예요. 처음부터 자산을 가지고 태어나는 황금수저 많지 않죠. 그래서 내가 일을 할 때 현실적으로는 중소기업에서 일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월급 한 250만 원, 많이 받으면 300만 원, 이렇게 직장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대한민국 70%, 80%의 임금 근로자의 현실이란 말이죠. 이때 내가 어떻게 나의 자산을 관리하고 나의 삶을 관리할 것인가, 이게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대기업 이야기하는 거 약간 동떨어져 있어요. 그거 인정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제가 많은 중소기업 근로자들을 만나면서 나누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한편 봤더니 자산에 관련된 이야기도요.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을 봤습니다. 2023년 가계금융복지조사를 했어요. 가구니까 어떻습니까? 가구는요, 부부가 합산이에요. 부부가 합산. 개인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좀 올라가요. 우리나라 가구 자산을 봤더니 5억 2천만 원이네요. 어이구, 우리 집이 어떻게 그런 게 있지? 예, 부모님한테 물어보세요. 예, 어디 부동산이 있고 아파트 하나 정도는 나이 드시면 좀, 예, 50대 이상의 가구 중에서 70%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 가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데 부채도 있죠. 금융부채가 약 6천만 원, 임대보증금이 약 2,400만 원 정도 있어요. 아니, 그 전세 내놨으니까 보증금 받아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 다 부채입니다. 그래서 가구에서 부채 빼니까 순자산이 4억 3천만 원이에요. 이게 가구예요. 우리 집이에요. 우리 집. 그런데 보니까 소득을 보니까 이 가구의 소득을 보니까 대부분은 근로소득입니다. 사업소득 별로 없어요. 재산소득 별로 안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을 보니까 연간 6,762만 원이에요. 자, 아빠, 엄마가, 부부가 같이 맞벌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6,700만 원입니다. 합산해서요. 거기에서 비소비 지출입니다. 내가 씀씀이가 아니라 그냥 들어가는 돈이에요. 세금도 내고 보험료도 내고 이런 겁니다. 그거 1,280만 원을 빼니까 처분 가능 소득이 5,482만 원. 요게 실제로 저축도 하고 영화도 보고 여행도 가고 밥도 먹고 할 수 있는 소득이에요. 약간 늘은 것으로 나타나지만 대한민국 사회가요, 자, 국민소득 35,000불 선에서요, 잘 안 늘어나고 몇 년 지나고 있거든요. 요게 우리나라의 가구당 소득의 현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편 금융감독원 조사를 보니까요, 지니계수는 살짝 떨어졌습니다. 0.3에서 0.329에서 0.324. 지니계수는 떨어질수록 그 국가가 문화적 소양이 늘어나고 자기가 취향에 따라서 소비가 늘어난다. 그래서 지니계수는 후진국일수록 높은데 우리나라는 0.324 정도 나옵니다. 소득 5분위 배율도 5.76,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불평등 정도가 아주 미미하게 개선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대적 빈곤율, 비슷합니다. 0.1%포인트 살짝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시에 통계청 데이터를 보니까요, 주택 소유 통계 결과를 보니까 전체 주택 중에서 개인이 소유한 주택이 어느 정도냐 봤더니 85.8%가 개인이 소유한 주택이고요. 주택 소유의 성별 비중을 보니까 남자가 54.1%, 여자가 45.9%. 좀 비슷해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남자 소유 비율이 높습니다. 요즘 주택 소유할 때 신혼부부가 주택 소유 누구 명의로 합니까? 예전에는 너무나 당연히 신랑 명의로 했습니다. 그런데 제 주변에 청년들 결혼하는 거 보고 저희도 아파트 좀 분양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받았습니다. 지원받아서 했습니다. 들어보면 대부분 또 아내 이름으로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이런 사회의 변화도 감을 잡아놓으시기 바랍니다. 한편 가구별 주택 소유율을 보는 겁니다. 가정별이에요. 부부 합산입니다. 가족 합산이에요. 봤더니 30대 미만은 11% 정도 되고요. 40대로 가니까 64% 정도 되고 50대가 되니까 좀 높습니다. 70.4%까지. 60대가 되니까 61%까지 내려갑니다. 왜 내려갔을까요? 상속하거나 증여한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내려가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30대, 40대에서 아직 주택 소유가 없다. 일반적인 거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택을 소유한 개인 통계를 봤더니 2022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인구가 5,143만 명인데 그 중에서 주택을 소유한 인구의 비율은 약 30% 정도. 이것을 상위 30%다 말하기는 약간 그렇습니다만 전체 인구 중에서 약 30% 정도가 자산소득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70% 정도는 열심히 일해서 근로소득으로 먹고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노후 준비가 어때요?
대부분의 경우는 어때요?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laughs> 모두가 다 똑같죠. 국민연금이 있고 거기에 예금이나 적금이 붙어있는 거 13.5%, 직역연금 있죠. 뭐 공무원연금, 노인, 교사연금, 군인연금 이게 8.3%, 사적연금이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4.9%만 노령연금 있죠. 개인별로 넣었던 거 있죠. 그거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세 가지를 쌓아야 3층 연금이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현실은 어때요? 많지 않아요. 많지 않습니다. 국민연금도 61.1%밖에 안 됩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은 국민연금조차도 해당이 안 되고 있어요. 나이 많으신 분들 그렇게 되죠. 전체 인구의 노후 준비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13% 정도밖에 안 된다. 이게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직 노후 준비 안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노후 준비 다 했을 것 같은 그런 생각까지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노후 준비 잘 하시고 자산소득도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나만 안 하고 있고 다 한 것 같아요. TV에 나와서 보니까 막 300억 자산인데 자기가 서민이라 그러고 뭐 나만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다. 그 말씀 제가 오늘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만 통계청 자료를 보니까 은퇴 연령층의 상대적 빈곤율을 보니까 전 세계를 보니까요. 은퇴 연령층, 그러니까 66세 이상입니다. 65세를 은퇴 연령이라고 보는데 상대적 빈곤율을 보니까 한국이요. 자, 비교 국가들 호주, 미국, 일본, 뉴질랜드, 스위스, 네, 이런 데들은 <laughs> 상대적 빈곤율이 상대적으로 좀 낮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이 43.2%입니다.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노인 빈곤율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노인 우울증도 가장 많은 나라예요. 상대적 빈곤율도 매우 높습니다. 아주 역설적으로 대한민국 사회가 이 베이비 부머 세대 있죠. 60년에서 69년생, 60년대생이 은퇴하고 있거든요. 이분들이 다 합하면 830만 명 정도가 됩니다. 우리나라 전체 기간 중에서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던 기간이죠. 그때는요, 출산 장려운동, 그때는요, 출산 억제운동 했습니다. 예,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키우자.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부럽지 않다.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꼴 못 면한다. 그런 시대가 불과 30, 40년 전인데 지금 0.7을 찍은 나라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노령층들의 빈곤율을 해결하지 않으면 국가 전체의 씀씀이와 삶이 굉장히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 인구 절벽 시대니 뭐 자산 절벽의 시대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은퇴 이후에 필요한 자금과 예상 퇴직금을 봤더니 결혼비용, 아이고 1억은 써야 우리 자식들 결혼시키죠. 교육비용, 아이고 8천만 원은 있어야 교육시키죠. 하지만 은퇴 시 예상 퇴직금 수령액을 보니까 1억이에요. 이거 뭐 한 명 결혼시키면 끝나는 거예요. 한 명 결혼시키면 끝나요. 그러니까 은퇴 후에 필요한 자금과 예상 퇴직금 간의 갭이 발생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른바 우울증 걸리겠다, 걱정된다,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결혼자금 줄어들지가 않죠. 노인 빈곤율 OECD 평균 11.6%에서 한국은 43.4%, 전체 평균 대비해서 3.74배나 높습니다. 소득 중 근로소득이 높은 비율도 OECD 평균은 25.8%인데 한국은 52.0%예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산 거예요. 자산으로 먹고 산 게 아닙니다. 그런 나라였어요. 전체 인구의 70%가 근로소득으로 먹고 살게 되는 거죠. 국민들의 계층인식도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중산층들은 자신의 경제적 위치를 훨씬 낮게 인식해요. 물어봤습니다. 실제 응답자와 응답자의 주관식 인식으로 물어봤더니 실제 중산층 중에서 나를 중산층이라고 말하는 비율이 좀 적어요. 전체 실제 중산층은 67%인데 응답자들 중에서 자기는 54%만 중산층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고 나머지는요 46%가 저는 서민입니다. 하위층에 해당됩니다. 푸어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2021년 대비 2022년에 그런 대답은 오히려 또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나는 못 살고 있다라고 느끼는 비중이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네, SNS의 영향 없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중산층 인식은 30평 이상 아파트를 부채 없이 소유하고 월급여 500만 원을 수령하며 예금 잔액 1억 이상 있어야 된다. 요게 그냥 우리가 인식하는 중산층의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현실은 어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인구 상위 30%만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근로자의 평균 소득이 353만 원, 중위소득은 더 떨어지죠? 전체 인구의 약 14%만 예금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이게 바람직하다 이런 말씀 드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 나만 못하고 있고 남들은 잘하고 있을 것 같은 느낌으로 볼 필요는 없다, 그 말씀이에요. 이것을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대한민국 평균 과잉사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느 정도 하면 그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해드리고, 아, 그만큼이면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해주면 참 좋겠는데, 아이고 아직 기본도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경영자들을 만나면, 아니 직원들 약 30명에 연매출 100억 하고 있어요. 그 정도면 사업체 수로 보면요 상위 0.1%에 해당되거든요. 그런데 조그마한 업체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는 그냥 월급 노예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월급 400만 원, 500만 원 받으면서 저는 월급 노예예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굳이 있겠느냐 하는 거죠. 지나친 겸손의 시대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